팡! 가져요. 거짓말. 어떻게 하자마자 들어오시지? 누르자마자? 안녕하십니까 여러분. 여러분 잘 지내신가요? 잘 지내신가요? 잘 지내시나요? 오늘 왜 꾸몄냐고요? 뭐가 있었어요. 여러분 저 살 빠졌죠? 살 빠졌죠? 살이 좀 빠졌어요. 빠진 게 이쁘긴 하더라고요. 아, 제가 살 빼려고 한 게 아니라 저희가 멜론 뮤직 어워드에서 이제 댄스 퍼포먼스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쭉쭉 빠지던데요? <laughs> 눈 오는 거 좋아하죠. 저 어렸을 때 눈 오는 거 되게 좋아했는데 지금은 뭐 싫어하거나 좋아하거나 별로 관심이 없어요. 아, 차라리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왜냐면 이제 교통이 좀 힘들어지니까 눈이 오면. 그래서 안 왔으면 좋겠어요. 어렸을 때 마냥 오는 게 좋았겠죠. 근데 이제 차 타고 이동도 많이 하고 뭐 주변 사람들도 운전도 하시고 아빠, 엄마 막 가족분들, 주위 사람들 다 교통이 편리해야 되니까 눈이 안 왔으면 좋겠어요. 다롱이는 이제 저희 엄마랑 항상 붙어있죠. 그래서 다롱이한테 고마워요. 왜냐면 집에 엄마, 뭐 가족 다 일 나가고 만약에 가족 중에 누가 혼자 있다 이러면은 다롱이가 옆에서 외롭지 않게 해주니까 다롱이한테 고맙죠. 겨울왕국 스포한 댓글을 지금 읽었습니다. 그러지 마세요. 저 스포 진짜 안 좋아한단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 저 진짜 궁금한 게 있거든요. 저 셀카 안 올린다고 하시는데 저 진짜 많이 올리는데 안 올린다고 하신 이유가 뭐죠? 저 셀카 많이 올리지 않아요?
왜 저한테 안 올린다 그러시는 거죠? 얼마나 많이 올리는데. 요즘 안 올린다고요? 올려요. 무슨 소리세요? 간식은 붕어빵 vs 어묵. 당연히 호빵이죠. 저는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에요. 바닐라 아이스크림이요? 고마워요. 팥호빵, 야채호빵, 둘 다 좋아하는데 저는 <laughs> 팥호빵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붕어빵, 슈크림 팥, 이거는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아, 아까도 말했지. 저는 슈크림 더 좋아해요, 붕어빵. 이걸 보면 5번 빠르게 깜빡일 수가 있을까? 했죠? 공차에서 제일 좋아하는 것, 청포도. 건강 주십시오. 건강. 자, 여기 건강 있어. 건강하렴. 염색할 생각 있죠? 당연히 있죠. 저는 염색을 진짜 이것저것 해보고 싶어요. 하지만 제 이 머리가 안 되나 봐요. 남들보다 염색 잘 안 하거든요. 근데 왜 더 상할까요? 이유가 뭘까요? 얼죽코가 뭐예요? 얼어 죽어도 코코아? 얼어 죽어도 코코넛? 아, <laughs> 코트요? 아, 저는 얼죽패. 얼죽패? 얼어 죽어도 패딩. 얼죽패요. 저것도 읽어줘요. 으앙. 크리스마스 선물이 되시겠습니까? 네. 가져요. 요즘은 노래를 많이 듣진 않아요. 왜냐면 약간 이런 느낌. 내 것 듣기도 바쁘다. 이제 시험 보시는 분들 모두 시험 잘 보시고 공부한 만큼보다 더 공부 안 해도 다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 공부 안 해도 대박 나야 돼. 아, 억울한가? 그럼 공부한 사람들이. 너 뒤에 있는 사람은 누구니?
내 뒤에 있는 사람은 얘다. 안녕? 너 사람이니? 오빠 사랑해. 나 8살이야? 거짓말. 너가 8살이면 나는 6살이다. 오빠 스마일 감자 알아요? 알죠? 오빠의 뺨, 아, 좀, 아. 영재랑 같이 립밤 듬뿍 바르쇼. 이게 립밤이 진짜 중요하거든요, 겨울에. 립밤. 항상 주머니에 필수템. 한쪽 눈을 감을 수 있을까요?
더비 안녕.
올래요?
근데 어쩔 수 없어요.
왜요?
지금 뭘 하고 있거든요.
와봐.
안녕하세요. <laughs> 잠깐. 보인다. 이거 뭔가 비쳤는데?
비쳤어. 너 딱 봤어.
아, 진짜? 안녕하세요. 더비. 갈게요.
잘 가.
응.
보였죠, 방금? 재현아, 12월 행복하게 잘 보내. 고마워요. 방금 그 댓글 덕분에 행복해요. 저는 가위 눌릴 때 제가 막 봐봐요. 가위 눌리면 안 움직이잖아요. 이렇게 자, 막 눈은 분명 감고 있는데 보여요. 앞이 이 장소가 보인단 말이야. 그럼 딱 이 느낌이 있어요. 몸이 안 움직이는 걸 내가 느껴요. 아, 이건 가위에 눌렸구나 내가. 그때 이제 이 컨트롤, 이 내적으로 막 힘을 주는 거예요. 한 방에 그냥 움직이는 거야. 그럼 풀려요. <laughs> 그럼 풀려요. 아시는 분이 계실는지 모르겠다. 이 한계를 뛰어넘는 거죠. 여러분,
여러분 죄송해요. 여기서 촬영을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요. 저는 여기서 또 촬영을 하려고요.
내가 이거 가려줄게, 페인.
브이앱 오랜만이다.
<laughs> 들으셔도 돼요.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. 네.
네, 저희 그리고 이제 곧 5일, 그러니까 4일 후면 나오는 화이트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, 네, 저희 이제 또 촬영 예쁘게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.
좋아요.
인사할까요?
안녕.
바이.
화이트! 12월 6일 화이트!